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2025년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가 세택 제3전시실에서 2025년 5월 29일부터 31일까지 개최가 됩니다. 경진 종목은 11개 분야 16종목 있습니다. 여러분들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하하, 그렇구나. 자, 이 2025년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는 자, 공동주최 서울특별시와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원이 있죠. 후원은 농림축산식품부, 한국곤충산업중앙회, 그리고 바로 만천이 속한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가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에서는 말로만 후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의 영상 중요 내용입니다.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홍보 및 곤충산업의 부흥을 위한 세미대회가 열립니다. 하하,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가 후원하는 세미대회. 취지는 좀 전에 말했듯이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홍보 및 곤충산업의 부흥을 위한 세미대회며, 일시는 2025년 5월 10일 토요일 13시입니다. 장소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 서울 영등포구 영등포로 187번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바로 위 5층입니다. 하하. 아, 참가비가 있군요. 참가비는 1,000원. 우리은행 일루 김태환 입금한 선착순 30명이 이 세미대에 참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착순 30명입니다. 빨리빨리 계좌이체. 특전은 당일 참가자 본인은 만천곤충박물관 당일 입장료 무료입니다. 참가 자격이 있군요. 초등학교 6학년 이하, 6학년 포함이죠. 대한민국 어린이 선착순 30명 되겠습니다. 하하. 내용은 루데킹기 멋쟁이 사슴벌레 70mm 플러스 멋지게 만들기 해서 참가자 전원에게 루더킹기 멋쟁이 사슴벌레 70mm 플러스 우드락, 핀셋, 중심핀 1개, 진주핀 30개를 제공합니다. 물론 개인 지참이 가능합니다. 기타 뭐 더 정밀한 핀셋이나 니들이나 또 날개를 피기 위해서 우드락을 더 준비하다든가 유산지나 모든 용구 자재 지참이 가능합니다. 하하, 프리스타일. 자, 심사위원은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 전문위원 및 만천곤충박물관 표본 실무자. 하하.
자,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세미대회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시상 부분입니다. 시상 부분 1등 1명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리치야종 130mm 플러스, 2등 만디블라리스 큰턱 사슴벌레 105mm 플러스, 3등 코카서스 장수풍뎅이 잔센시아종 105mm 플러스, 4등 카스텔라우디 멋쟁이 사슴벌레 80mm 플러스 중치형 한 마리, 5등 페리 큰턱 사슴벌레 85mm 플러스, 그리고 장려상 5명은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80mm 플러스, 거기다가 세미대회고 하니 서울시 곤충산업연구회에서 참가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시상을 못한 20분한테도 기데온 장수풍뎅이 65mm를 한 마리씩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건 뭐. 자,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세미대회가 언제라고요? 2025년 5월 10일 참가비 1,000원을 입금한 선착순 30명이 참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2025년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2025년 5월 29일부터 5월 31일 세택 제3전시실에서 열립니다. 만천곤충박물관은 당연히 참석합니다. 저도 3일 내내 이곳에 있을 예정입니다. 아하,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세미대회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선착순 30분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아하, 멋진 시상품 준비했습니다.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면서 제9회 대한민국 곤충경진대회 세미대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5월 10일 토요일 1시입니다. 굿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